전남 유일의 식품 전용 산단으로 준공된 장흥산단 분양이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식품 전용에서 십여 개 업종으로 입주 가능 업종을 확대했기 때문인데요. 논란도 있습니다. 신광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 년 전 장흥 바이오 식품산단에 입주한 식품업체입니다. 수입 수산물을 가공해 판매하는 곳으로 상시 고용 인원만 여든다섯 명에 달합니다. 최근 이 업체는 추가 부지를 매입해 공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부지 값이 쌌고 또 장흥읍 인근에 바로 있기 때문에 우리 근무자들이 가까워서 좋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사업비 이천삼백구십일억 원이 투입돼 지난해 완공된 장흥 바이오 산단의 분양률은 이십칠 퍼센트. 전체 백이십만 제곱미터 가운데 삼십이만 육천 제곱미터가 분양됐고 이미 열 개 업체가 공장을 가동 중입니다. 축산물 가공시설이 준공되면 관련 기업들의 입주도 잇따를 예정이지만 식품과 바이오 전용에서 기계, 화학, 전기 등으로 업종이 확대되면서 사실상 일반 산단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분양된 스물아홉 개 업체 가운데 음식료 업체는 열일곱 개, 나머지 열두 곳은 일반 업체입니다. 식품 바이오 산단으로 일관성을 잃을 것이란 우려와 함께 경제 활성화가 우선 아니냐는 입장이 맞서고 있습니다.
바이오 식품이라는 그 특징이 있기 때문에 또 오히려 또 제한적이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또 오히려 또 확대를, 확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호남 유일의 식품 바이오 산단으로 건설된 장흥 산단이 분양 활성화냐 식품 전문성 강화냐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광하입니다.